사진으로 알아보는 역사 이야기 두 번째. 첫 번째 사진입니다. 여러분과 똑같은 나이 6학년 학생의 사진인데요. 4.19 태평로 앞 시위 중 총상 사망이라는 문구가 눈에 들어옵니다. 과연 이 학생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먼저 태평로 앞은 어떤 곳일까요? 지도로 한번 확인을 해보니 서울 광화문 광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있는 바로 이곳에서 여러분과 똑같은 나이의 학생이 4.19 혁명 당시 시위 중에 총상으로 안타깝게 희생되었지요. 이 당시의 역사, 즉 3.15 부정선거에서 4.19 혁명에 이르기까지 역사를 바르게 이해하려면 먼저 이 당시 살았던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었을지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3월 15일 이후 도시 광장에는 부정선거의 사실을 알게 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이기 시작을 했는데요. 상상 한번 해봅시다. 휴대폰도 없고 인터넷도 없던 시절에 사람들이 할 수 있었던 건 일단 모이자. 모여서 함께 항의하자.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키자고 외치기 시작했고 주로 학생들 중심으로 참여가 이루어졌어요. 그러다 3월 15일 시위 후 실종되었던 김주열 열사의 시신이 1960년 4월 11일 마산 앞바다에서 발견되었어요. 그런데 김주열 열사의 얼굴에는 최루탄이 박혀 있었고 당시 경찰의 진압 과정에서 사망하게 되었다는 것을 시민들이 알게 된 거죠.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시민들의 시위는 더욱더 확산되기 시작했고 1960년 4월 19일에는 시위가 절정으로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은 초등학생들까지 시위에 참여하게 되었던 건데 앞에 나온 6학년 학생이었던 고 전한승 학생도 이때 함께 희생되었답니다. 이렇게 확산된 4.19 혁명으로 결국 대통령은 하야를 선언하게 됩니다. 1960년 4월 26일 대통령은 국민이 원한다면 대표직에서 물러나겠다고 말하며 대통령직에서 스스로 내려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4.19 혁명의 역사에 대해서 사진으로 알아보았는데요. 그럼 우리는 이 많은 역사들 중에서 무엇을 기억을 해야 될까요? 이 그래프를 보면 4.19 혁명 당시 많은 시민들이 사망했는데 사망 원인도 총상이 가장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선생님은 4.19 혁명의 역사에서 다음 두 가지는 꼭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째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4.19 혁명은 많은 시민들의 희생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시민들의 힘으로 처음 우리나라의 부패 권력을 끌어내린 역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줘서 고마워요. 마지막으로 4.19 혁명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의 배움 공책에 잘 정리 한번 해봅시다.